안녕하십니까, 쌈마입니다. 오늘 해볼 세 번째 게임은 바로 검 강화하기인데 그냥 검 강화하면 되는 게임인 것 같아요. 뭔지 몰라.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레벨 일 부식된 검 성공률 백 퍼센트. 강화하면 되나? 강화하기. 좋아요. 낡은 검 강화하기. 어, 아, 돈이 줄어드는구나. 오래된 검 강화하기. 아, 가격이 있네. 무거운 검. 레벨 오 냉기검. 레벨 육 검사의 검. 오, 검지의 검 됐네? 레벨 칠 검지의 검. 레벨 한 십까지는 가야 되지 않겠니? 레벨 팔 철제검. 오, 레벨 구 화염 철제검. 아, 좋아요. 여기서 한번 팔고 가자. 한번 팔고 처음부터 다시 갑니다. 자, 이백육십일 원. 이런 것들은 어떻게 사는 거야? 돈이 많으면 뭐가 좋지? 막 눌러. 자, 십 강까지. 아, 강화 비용이 드는구나. 쭉쭉 갑시다 그냥. 일단 성공률 오십 퍼센트 갈 때까지 가자. 똥, 똥. 아! 재도전 비용. 못해. 아! 돈이 없어. 아! 이거, 이거라도 팔아야 되네. 일단은 칠 강까지 하고서 팔기를 계속 해야 될 것 같아. 뭐야. 이렇게 하면 돈이 좀 벌리거든? 이거를 계속 반복해가지고 좀 계속 뭐냐, 일단 돈을 법시다. 아, 이거 칠 강하고 팔기를 해서 돈을 일단 벌어놔야겠다. 아이고, 귀찮은데? 매크로 돌려야겠다. 자, 그동안 나는 좀, 어, 심심하니까 <laughs> 네이버 뉴스로도 좀 보고 있을까? 아, 나무위키에서 롤드컵 검색 저거, 저거나 읽어야겠다.
A few minutes later.
됐어. 자, 이만 원 됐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이 돈으로 무한 재시작하면서 한번 몇 강까지 가는지 가보도록 합시다. 뭐 일단은 한 십 강까지는 쭉 눌러도 되겠지? 쭉 눌러도 되겠지? 아, 좋아요. 강화 철제검 갑니다. 강화 얼음검 갑니다. 강화 얼음검 갑니다. 롱 소드 갑니다. 롱 소드 갑니다. 롱 소드 갑니다. 철제 롱 소드 갑니다. Piercing sword 갑니다. 검왕의 검 갑니다. 강화된 검왕의 검 갑니다.
강화된 검망의 검 갑니다. 오, 내가 아까 최고, 최종 기록이 기사의 검이었던 것 같은데 천오백 원밖에 안 썼는데 여기까지 왔어. 좋아요. 기사의 검 갑니다. 황금 기사의 검 갑니다. 어, 아, 이제 천칠백오십 원씩 뜨는데? 황금 기사의 검 갑니다. 오! 가, 광선검. 야, 이게 이만 원이야. 잠깐만. 광선검. 아, 다이아 쓸까? 쓰자. 광선검 갑니다. 오! 검성의 검 오만 원. 이제부터 다이아 쭉쭉 쓰자 그냥. 검성의 검 이십, 이십오 퍼센트에 십오 퍼센트 합치기 때문에 사십 퍼센트 갑니다. 오, 포이즌 검 십, 십이만 원인데? 십이만 원 파는 게 이득 아니야? 팔고 다시 할까 여기까지? 근데 다이아를 받긴 했어. 근데 다이아 광고 몇 번 보면 되긴 해. 이게 근데 이게 reroll이 몇 번, 얼, 얼마일까? Reroll 얼마인지만 보자. 요, 아니? 왜, 왜 성공했지? <laughs> Fortune Sword. 아, 나 이거 근데 reroll 비용 내가 감당 못할 것 같은데? 얼마일까? 이게 재시, 재시작 가격을 모르잖아. 요거는 내 생각에는 파는 게 맞는 것 같아. 팔고 여기까지 다시 보자. 팔겠습니다. 일, 삼십만 원 됐어. 이만 원에서 시작했는데. 그리고 다이아만 좀 벌자. 다이아 광고 봐. 삼십만 원에 다이아 오, 오십오 개까지 든든하게 있다. 강하게 일단 이제 돈 많으니까 막 갑니다. 아, 고만 실패. 아, 이십 강 왔고요. 이십오 퍼센트네. 여기다 다이아 쓰는 것도 이제 좀 아깝지 않나? 가, 강화 비용 천 원밖에 안 드는데? 일단 십만 원까지는 막 쓰자고. 막 써 그냥. 어우, 야, 여기까지 금방 오는데? 이십이 강 가는데 칠만 원밖에 안 썼어. 여기서부터 그냥 다이아 씁시다. 다이아 쓰는 게 더 손해인 것 같아. 안 쓰는 게. 다이아 쓰고 사는 게 낫지. 어, 이십삼 강 Ancient Sword. 와, 팔면 팔십만 원인데. 자, 이거 하면은 삼십 퍼센트죠? 한 삼분의 일 확률. Ancient Sword 삼십일 퍼센트의 확률 갑니다. 오! Strong Stone. Strong Stone은 더 이상 검도 아니야. <laughs> 그냥 거, 그냥 돌이야, 돌. 와, 이게 얼마냐 근데? 강화하는 것도 겁나 비싸네. 일단 이거 두 개 사고, 그럼 십구 퍼센트죠? Strong Stone 갑니다. 잠깐! 재도전 비용이 너무 비싼데? 맙소사. 아니 이렇게 비싸? 아, 다이아, 다이아 광고 또 봐야겠네. 일단 광고 보고서 다시 오도록 합시다. 자, 다시 갑시다. 아, 아까 근데 그 뭐지? 스트롱 스톤인가? 아, 그 너무 아깝다. 그거 팔았으면 지금 돈 이거 열 배인데. 일단은 초반은 쭉쭉 갑시다. 고! 아니 이러지마. 내 다이아 녹잖아. 좋아요. 포이즌 거. 아이씨, 이거 가기도 힘드네 이제. 겨우. 아, 자, 왔다. Fortune Sword. 여기서부터 진짜다. Fortune Sword 삼십삼 퍼센트 확률 갑니다. 제발 다음만 가자. 일단 기회 세 번 정도 남은 건가? 겨우. 오! 이거 일단 한번 팔고 갈까? 팔고 그 다음에 이게 일 강씩 올리는 게 중요한 것 같아. 다음에 이십사 강 도전해봅시다. 팔고. 자, 다이아도 이제 충만하고 남은 돈도 많다. 백만 원으로 갑니다. 고! 일단 뭐 처음에는 쭉쭉 가는 거지. 어, 어, 이십 강 됐네. 좋아요. 검성의 검. 여기서 다이아 쓰는 것도 솔직히 아까워. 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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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기서부터 써야겠다. 여기서부터 써야 될 것 같아요. 이십 퍼센트면 이십오, 이십에다 십오 도 하니까 삼십오 퍼센트. 고! 아, 이만 원. 고! 오, 좋아요. 십팔에다가 십오니까 삼십삼 퍼센트. 삼분의 일이죠? 갑니다. 아, 비싸. 여기도 좀 비싸다 이제. 오! 아, 이거 제, 재도전 비용 얼마일까? 이거 사면은 십육에 십오니까 삼십일 퍼센트 갑니다. 아, 십육만 원. 잠깐만, 몇 번 할 수 있어? 확률상으로 가능해. 제발! 두 번 남았어. 제발! 아, 한 번 남았어. 제발! 어, 어, 어. 이거, 이거는 팔고 가야 돼. 아, 아, 너무 힘들어요. 이백만 원 됐다, 이백만 원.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벌었어. 자, 팔고 일단. 어, 이백사십만 원. 이거는 reroll 비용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. 또 다이아, 다이아 또 벌이해.
뭐 이제 이십 강까지는 뭐 그냥 쭉 가는 거지. 검성의 검 실패 뭐 상관없어. 뭐 언젠가 성공하겠지 뭐. 포이즌 검? 상관없어. 그냥 쭉쭉 하다 보면 뭐 성공하겠지. 너무 안 한다. 여기서부터 이제 영어부터는 다이아 쓰면서 갑시다. Fortune Sword go. 오! 한 번에 됐어. Go! Go! 아야, 이번엔 성공해야 돼. Go! 아, 이게 reroll이 내 기억으로 오십만 원이었나? 그러면은 세 번에 지금까지 합쳐서 총 네 번 돌릴 수 있는 건데 성공률이 십구, 이십구 퍼센트네? 아, 조금 불리하네. 돌이킬 수 없어. 이미 이거 산 이상. Strong Stone go! 오! 배틀 소드 와버렸다. 육백만 원. 좋아, 이거 팔고 다시 올라갑니다. 배틀 소드. 와, 칠백만 원 됐어. 나 개 부자일지도. 자, 좋아요. 다시 갑니다. 이제 뭐 이십 강까지, 이, 이, 이십 한 이 강까지는 그냥 무지성으로 올리는 거야. 오만 구천 원? 아, 뭐 이 정도 뭐 쿨하게 냅니다. 다섯 번 하면 한 번 성공하겠지. 아우, 좋아요. 여기서부터 살짝 빡세거든. 여기서부터는 이거 쓰는 게 맞다. 요! 아, 요! 오, 좋아. 스트롱 소드. 다시 여기로 왔어. 자, 이십구 퍼센트인가 확률? 갑니다. 오십만 원? 한 열 번, 열네 번 정도 할 수 있네. 아, 좀, 좀 부담되긴 한다. 잠깐만, 좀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, 이거? 이거 reroll 얼마지? 전에 게 reroll 오십만 원이었으니까 백 얼마 할래나? 일단 사고, 십이에 십오를 더하면 십칠, 이십칠 퍼센트. 네 번에, 네 번 하면 성공? 아, 얼마인지가 중요하네, reroll이. 갑니다. 잠깐만, 얼마야? 백이십? 네 번 다 넘게 할 수 있어. 좋아, 좋아. 괜찮아. 할 수 있다, 난. 할 수 있다. 네 번 안에만 성공하면 돼. 아, 잠깐만. 쫄린다, 이제. 제발. 아. 아, 제발 이러지 마. 그래서 쫄린다. 요!
아, 라스트야 라스트. 아니 몇 프로야? 십칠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잖아. 왜 이렇게 안 되지? 안 돼. 아, 야, 도전이 안 돼. <laughs> 아, 갑자기 현타가 확 오는데? 아, 나 아까 근데 얼마에서 시작했지? 육백에서 시작했었나? 아, 젠장할. 일단 다이아 다시 모아.
A few minutes later.
자, 천만 원에서 다시 쭉쭉 가봅시다. 물론 이건 확률은 아니 아니 <laughs> 아니 벌써 백만 원이 나갔네? 요! 아니 다이아도 얼마 안 남았어. 어, 좋아 좋아. 여기, 여기까지 오는데 백오십 썼어. 아까의 사분의 일 가격이다. 배틀소드 제발 가자. 요! 백이십사만 원 들어가네? 팔십오니까 일곱 번 할 수 있는 거야? 여섯 번 할 수 있는 거야? 여섯 번인가? 몰라. 요! 어! 어! 드디어 왔어. 이십육 레벨 하드 소드. 잠깐만. 아, 맛이 없는데? 천칠백 먹기는? 이거는 가는 게 맞지 않을까? reroll이 얼마일까? reroll이 한 이백 정도면은 해볼만 하거든? 근데 다이아가 너무 없네. 가자. 이거는 가겠습니다. 제발! 으아. 야, 잠깐만. 세 번밖에 못하는데? 아, 씨. 조졌다. 확률 이십오 퍼센트 세 번. 팔걸. 갑자기 급 후회. 아, 씨. 아, 아니야. 뽑으면 돼. 제발 이십오 퍼센트 확률. 잠깐. 나 삼십육만 원 남은 거야? 제발. 어... 안해 망게임.